Plague가 나오고 Dark Swarm이 펴지고 이러면은 지상군은 진짜
자,
자, 뒤 잡고 들어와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Templar 잡혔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둘. 그러니까 지상군의 hatchery가 많다는 거는 lurker 숫자가 많지
아.
바로바로 와요.
않아도
이만큼 또 옵니다. 뒤 보시면 계속 와요.
네, 김택용도 zealot 지금 달려왔어요.
예, 저글링도
이 타이밍에 김택용
네,
자, 이거
물러설 수 없는 승부입니다.
High Templar가
zealot 이
거든요.
나오죠.
소모전만 해줘도 김성대입니다.
예.
몰아내기만 하면 돼요. 그 이후에
때문에 Zealot이 힘을 잇는 데다가 이렇게 Plague도 맞아요.
아.
예.
이게 프로토스의 딜레마거든요.
아,
김성대 선수가 제일 잘하는 플레이가 그거지 않습니까? Defiler 운영.
예.
예, 오죽하면 Defiler 마스터다라는 이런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보여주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대량으로 잡을 수 있는 유닛들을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
네. 아, Plague. 야. 네, 5시까지 갔기 때문에 병력들인데요.
그리고 제거로 정리하러 옵니다. 뭐 이제 스톰 맞으면서 지금 계속 싸워요.
딜레마에 빠지는 것도 소용이 없게 되고 Zealot은
아.
그렇죠.
게다가 Plague에 진짜 취약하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는 가운데 예, Zergling Hydra, Zergling Hydra 이거에 끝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또 맞았어요, Plague.
예.
점점 지금 보라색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고 김성대의 멀티는 점점 늘어나고 있고 점점 GG.
시제! 때려주고요. 갑니다. 지금 포토 캐논이 지금 완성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하나 더 해야죠.
여기까지.
아, 들어가면 아, 지금 어떻게든 들어가야 돼요.
네, 하나 완성되고 빠졌어요. 한 개 잡고요.
엄청, 야, 여기
완전 승부수, 완전 승부수 던지는 거예요.
야, 이주영.
네, 이주영은, 예, 늘만
올라왔다는 걸 알았을 때 이거 그냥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자, 갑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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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까? 저글링 그냥 싸우는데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꽤 많이 들어갔어요.
아, 예, 진짜.
캐논 두 개까지 마셔.
아, 들어서 1풀이나요.
캐논 두 개 있을 때 이게 다 때려 부수기 좋아하는데 말이죠.
예. 아, creep은 계속 터져가고요.
아, 이게 괴로워요.
아, 또 취소.
여기 한 번 더 들어갈 기세거든요.
자, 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야, 그냥 무시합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야, 또 들어가요.
넥서스는 지금 들어가기가 날 뻔했는데요.
하나 막혔어요.
아, 위아래로 같이 덮치겠다.
내려와서, 내려와서.
근데 위로.
근데,
아,
예.
아, 이게 아쉬운데요.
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없어요. 병력 양을 확인해봤거든요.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네.
자, 7게이트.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zealot 한기 들어와야죠.
아, 잡았어요.
갇혔어요, 갇혔어요.
한 개, 한 개, 박재영! 박재영 선수!
아, 신경 써줘야, 신경 써줘야죠.
그래서 자, 신기 팩토리.
자, 아! 이야, 손주흥!
이야, 손주영 선수!
야,
아, 여기,
야,
여기가
예, 앞마당 쪽으로 가서 아주
박재영!
네,
이거
짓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서
한데요.
네.
정직하게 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입구 쪽이 깨지지 않으면 다크를 한번 쓸 수 있을 것
아, 근데
들어왔어요.
같거든요.
손주흥 선수가
자, 알아야 됩니다.
자, 본진, 프로토스 본진은 일단은 끝났어요.
네.
이쪽에 예.
다크 보자마자 애드온 붙이고 마인 개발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미 Vulture는 예, Probe는 다 죽었기 때문에
네, 나왔습니다. 다크 한 개 나왔어요.
절대 안 나갑니다.
Probe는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칠지. 밀고 Vulture 하나 또 나왔어요.
살아남았고 Probe 전진은 전진하는 척 하다가 전진하는 척 하다가 본진 안쪽에 예.
네. 이거 있고, 야.
여기 뭐 지켜줄 수 있는 병력이 와야죠.
Pylon 딱 깨고 SCV는 모두 지금 본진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예.
컨트롤이 나와야 됩니다. 정말 마이크로 컨트롤이 나와야 돼요.
네. 정말 더.
예, 테란이 유리하죠.
지금 이거 자,
테란이.
여기서
자, vulture, vulture.
Vulture 못 잡았어요.
vulture.
Vulture 하나 잡았고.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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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Vulture, vulture 비벼주고. 하나, 하나, 하나. 정말 눈에 가시 같은 Vulture입니다.
박재영.
GG.
GG.
완전 상태!
아, 셔틀!
다크가 내렸습니다. 사이사이 내리긴 했어요.
네. 원탱크로 이틀하고 막아내나요?
그런데 자, 아직도 깊숙이 들어가는 거는 리콜!
리콜! 야, 그래도 이쪽 리콜은 이경민 선수가 굉장히 꾹 참아냈던 그런,
네.
예.
네, 시간을 줬던 만큼 확실한데요.
좋은 선택이죠. 자, command
잘
네.
깨야죠.
들어왔는데 command center 깨고
전선택!
네, 5시 멀티 활성화.
빵!
대신 에이스 5시 다 밀어야 돼요.
자, 마나 차는 것 같은데 리콜!
네, 리콜!
그렇죠. 바로 코앞에 리콜!
아, 네.
이경민은 병력만 줄여주면 되거든요.
오히려 안 좋았어요.
교환하면 됩니다. 맞바꾸면 되는
네.
네.
거예요.
그런데, 네.
이것도 소모되는 거잖아, 일종의요. 자, 다시 한번 리콜!
리콜! 야.
마인테마까지!
네, 이경민의 전술적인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예.
네.
아,
예.
자, EMP가 먼저냐, 리콜이 먼저냐!
네.
자, 리콜!
리콜!
네, 이쪽을 일단 완벽하게 막아낸다면, 네, 9시 대규모거든요.
막았어요. 여기 막았고. 아니면 일꾼 올리기! 리콜!
Templar까지.
아.
들어왔어요.
야, 네.
늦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스톰도.
맞았습니다만 EMP 맞긴 했는데 안쪽으로 쭉, 쭉 바꿔치기 해도 돼요.
와, 간지럽죠, EMP. 네.
야, 쭉쭉 들어가네요. 물량 진짜 쏟아집니다.
야, GG.
이경민.
근데 4marine이 이미 출발을 해서 overlord를 또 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6마린 같이 지금 합쳐져서 오기 때문에 앞마당 취소했죠.
하겠는데 취소.
마린 보자마자 취소했죠.
그렇죠. 네.
막혔다는 얘기죠, 막혔다는 얘기.
네.
자, 지금 나왔죠, overlord.
예.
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여기도 저도 완전히 이쪽 hatchery 저쪽 hatchery 다 때릴 수 있겠네요.
안전하게 충분히 더 침착한 대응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었는데,
예.
자, 여기도 텅 비어.
아, 지금 저 저글링으로, 네, 사실이에요.
예. 뛰어가지고 지금 저 상대방 hatchery 깨고, 네, 릴레이로.
예. 릴레이 근데 hatchery가 깨지면 hatchery가 100대!
애매하게 지금 진행이 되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네, 김윤환 선수 달려갑니까? 들어갈게요.
앞마당으로 갈 게 분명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다면 자원 빨리 쪽으로 건설을 해도 됩니다.
그렇지. 자원, 자, 벙커
그러니까 사실
네.
지키는데.
김동건 선수의 본진에 있던 저글링으로 시야를 밝혀서 미네랄을 저 드론으로, 아, 벙커를 빠르게.
아, 들어찼어요.
네.
들어찼어요.
예, 자, 내려오죠.
자,
아, 안 돼요.
예, 예,
안 됩니다.
하루하루 김윤환 선수!
예.
아,
미네랄 찍고 뭐 이렇게 돌아갔는데 저글링 다 죽으면은,
아, 안
네.
안 돼요.
되네요.
미리 눈치를 챘어요.
막혔습니다. 예.
마무리 시즌!
제제.
왜?
Corsair예요.
왜?
야, 웹인데요?
Corsair예요.
야, 이거 그러면은 비폭력 프로토스.
야, 이거는 진짜.
야!
예, 이영호 선수가 센터 쪽으로 나왔을 때를 노릴 것 같은데, 여하튼 저런 식으로 하는, 네.
예, Corsair 지금 확인 못했어요.
그냥 버티면서!
자, 지금
자, 아래 내려가는데요.
자, 왜?
역시 siege mode.
Destruction 웹 위에 stasis field가 아니라 웹!
자, 너무
왜?
웹!
야, 아래쪽, 웹도 안
아래쪽 웹!
Templar!
되나요?
자, Templar 좀 두 방만 쏴도 이거 대박인데요!
Templar. 머리 위에, 자, 빠지네요.
자, 탱크 빼고 있어요. 탱크 뒤로 빼고 있죠. 이거는 추격해야 되는데, 자, 웹 부족해요.
네, 잡아야 돼요.
웹이.
자,
자, 추가 왜 안 나오나요?
예.
예,
스톰 안 나가나요? 스톰 안 나가나요?
자, 스톰!
자, 이제 나갑니다.
완전히 마법 대전인데 이영호 선수가 탱크를 너무 잘 살려. 이런 상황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다시 웹.
와. 자, 머리 위로 웹 잘 쳐야 돼요.
예.
예.
웹이, 자, 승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자, 아, 아래쪽 병력은 피해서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김민준!
자, 따로따로 위에 잡아먹고 아래쪽까지 빈틈으로 파고들거든요.
네, 웹 뿌리면 피하고, 웹 뿌리면 피하고, 이러고 시즈 모드도 안 하고 싸울 수 있을 정도로.
제재.
제재.
예, spawning pool 좀 빨리 갔죠.
뛰어서
아, 그냥
아, 봤어요.
야, 오히려 예.
자, 취소해버리고 바로 벙커 짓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입구 쪽에 creep이
이
벙커.
계속 퍼지는 걸 보면은 김동건 선수도 지금은 생각을 좀 달리 해야죠.
그렇죠.
네.
가만히 있으면 벙커까지 다 캐냅니다.
네.
그렇죠.
자, 일꾼까지 동원합니다. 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자, 드론 두기 더 나오고요.
자, 또 와요, 또 와요. 저 저글링이 없으면 이게 괜찮은데 저글링이 있기 때문에 아,
예. 아, 뒤쪽에 받쳐주고 있는 sunken이 있거든요.
벙커가 또 벙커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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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예, 벙커에 마린 한 개라도 들어가 있.
드론.
네. 언제나
자, 중간에
역시
주인공은 예, 아, barrack 예, 좀 야.
빠르게. 예, 그렇죠. 아, 터졌나요? 막아내야 되는데 계속 밀리고 있어요.
벙커 깨지면은 답이 없어요.
여기 있고 여기 건설되면
게다가 이미
야, 이지영 선수.
싫어 본진까지 왔어요.
야, 이거
6저글링 이후에 뭐 sunken 러쉬로 경기를 끝내고 있어요.
네.
난감하겠는데 여기서 입구만
자,
뚫어야 되거든요.
잡아놔도 찔려요.
그렇죠. 올라가다가도 맞거든요.
예.
네, 어떻게 작을 해야 되는 김동건 선수인데.
네. 그래 쉽사리 못 나가요. 이런 경기를 하면은 GG.
네, 제재.
그래서 100이 그렇죠. 팩토리가 이쪽에 올라가네요.
예.
예, lair tech 올라가고요. 하나.
예, 충분한 성과 지금 거뒀고,
자, larva. 네.
두 vulture 왔고요.
예, 게다가 지금 살아게 만들어주는 선택.
와, 3기, 4기.
와, 세 기, 네 기.
어.
야, vulture 다 한 기 살렸어요.
와, 잘 가겠죠.
예.
scourge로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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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 선수의 또 다른 러쉬를 당할 수가 있어요.
자, 발키리까지 완벽하게 봤죠.
봤죠? 쪽에 탱크가 올 수 있어요.
예, vessel이 아마 나오기는 쉬운 체제인데 vessel 나올 때까지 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burrow해서 mutalisk로 살짝살짝 비추면서 저 벙커는 지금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공격밖에 답이 없으니까 이거 마린 내려올 필요가 포지션이 좀 뒤쪽이기 때문에 예, 마린 예.
네.
앞마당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저영수
Defensive matrix! Defensive matrix!
버팁니다.
더블!
아.
야.
예.
자, lurker 잡혔고요.
자, 5시가 버텼습니다만 본진 dropship!
아, 김지철 선수.
서영철 잘 싸웠습니다만 힘이 빠지기 시작하나요?
자, 본진 요 3방향 공격인데.
되는데요. 야, 여기까지 여기 내
언덕 위에서 또 더 가난하게 만들어서 그 플레이가
체제.
제재.
만들지 않는 갉아먹는 플레이의
네.
선수였습니다.
예.
자, 이제 칼을 뽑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없습니다.
Defiler 나왔습니다.
야, 더 센 거 나와요.
야, defiler.
더 센 거.
야, Defiler 나왔어요.
야!
더 센 거 나와요.
Plague.
그냥 devourer로 변태할 수도 있고 이후에 시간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자, 여기서 Plague.
플레이를 근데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지금이 아니라.
지금 싸우면 안 돼. 조금 이따 싸워야 돼. 조금 이따 싸워야 돼. 체력.
자, 그런데 자,
와, 근데 다 묻었어요. 다 묻었어요.
자, 피 많이 빠졌어요. 지금 많이 빠졌어요.
자, 빠졌어요. 이제 갑니다.
지금.
한 방에 한 방, 한 방.
자, 가야죠, 가야죠.
자, 이제 one shot one kill
야,
자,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시작하는 겁니다.
뒤에 거만 뒤에 거. 야, 여기서.
그래도 숫자 차이가 안 돼요.
네, 아, 차이가 나네요.
예.
한 방. 야, Dark Swarm도 나오네요.
다 그거 무슨 테란 잡나요?
와,
예, 이게 무적 저글링이 돼버린 거예요. 무적 저글링.
예.
저글링을 먹고 싸야 돼.
들어갔어.
먹고 싸야 되는데 먹고.
오, 자, 하나씩. 오! 야, 이거 대박인데요.
오!
다시 한번 대박.
야, 힘이 없는 게 안타까운 겁니다. 예.
예, 뭐 저 정도의 뮤탈이라면 그냥
결국 로서 예, 리그 타기하는 모습이에요.
일로 가네, 일로 가네.
예.
발견했어요.
야, 이 거의
예, 너무 많아요. 예, 제재.
아, GG.
어허허.
저거
이야,
이 전진 게이트를 할 거면 하나가 나갔겠죠. 하나가 일찍 나갔겠죠.
이렇게 밀어줘서
야, 좋은데요?
모르고 있죠.
예, 좋습니다. 입구 막으려고 그러는데 할 텐데 여기 입구까지 캐논이 하나가 더 건설되면 못 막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게 뭡니까? 아, 나 완성되는 이 타이밍에
공격 개시!
어때요? 이상한 선택.
이상 최고의
어떻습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이죠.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정말
자원 손해만 지금 되게끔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예, 뭐 같은 팀의 김재훈 선수라든가 박주호 선수가 대비를 해놨습니다.
정말 침착해요. 예. 예, 지금 알고 있었어요.
네.
저.
싸워야죠 지금. 저 캐논이 야!
아짜!
아, 네!
잡았어요.
컨트롤!
컨트롤, 아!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왔어!
두 번째.
하나 더 왔어요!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아!
야! Dark
Dark Templar!
다크입니다.
Templar!
다크, 야!
방향!
자, 일단 무조건 컨트롤.
탱크!
아이코!
강상서 그래도 다크를 잡아줘야 어려워요.
예.
병력이 없어요.
이 Dark Templar 오늘 박재영의
진짜!